혹시 알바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얘기해 볼 만한 게 있을까요? 알바 경험들 있으세요? 아르바이트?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사장님한테 저의 상황을 얘기했었고, 저는 늘 언제나 약간 이 사람들의 이미지를 바꿔주고 싶다라는 늘 마음으로 약간 늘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카페에서 한 4년간 알바를 했었는데 그 사장님이 되게 엄청 좋게 봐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했었던 행동이 되게 작은 거였어요. 20분 전에 출근을 하고 남들이 안 하는 일들을 좀 도맡아서 하거나 재고 정리 같은 걸 좀 솔선수범해서 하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사장님이 인센티브를 주시거나 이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친구들이 뭔가 아르바이트 너무 힘들어 마냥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뭔가 배움으로 생각하고 뭔가 좀, 왜냐면 저희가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뭔가 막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막 시설 안에 있을 땐 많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택배가 갑자기 뭐 몇백 개씩 나갈 때가 있으면 우리 친구들 중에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몇 명씩 불러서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마다 성향이 보여요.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말하지 않아도 뒷정리까지 같이 도와서 하는 친구가 있는데 정말 작은 일을 하나도 꼼꼼하게 세심하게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나중에 쟤는 우리가 채용을 해볼까? 정직원으로 해보면 어떨까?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어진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런 좋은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는 게 그게 그냥 그 직장에서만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의 능력도 쌓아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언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보려고서는 그걸 받는 건데, 근데 가뜩이나 옆에서 일을 했던 친구라면 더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인턴이나 아르바이트 기회를 그냥 뭐 어떤 정당한 임금을 받는 그냥 기회 정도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회사가 나를 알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주는 것도 진짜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원래 일정 근로시간 이상이 되면 간식비를 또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 상응하는 간식을 주거나, 그리고 또 일정 근로시간 좀 또 넘어가면은 식대에 상응하게 제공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뭐 아르바이트생 네가 사 먹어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사업주분들이 계시는데, 근데 그것도 엄연히 따지면 노무법 위반에 해당이 돼요.